자, 2-11번 자 볼게요. 자, fx 여기 있고요. 자, gx가 3개 있어요. g1x, 자, g2x, 자, 이 녀석이 y는 g3x요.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냐면, 자, 노란색 fx랑 빨간색 g1x 또는 g2x 또는 g3x요. 자, 그 녀석의 곱한 녀석이, 자, 폐구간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에 대해서 연속이 되는 걸 g1, 2, 3 중에 누군지 고르시오라는 문제가 될 거거든요. 자, fx부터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fx는 이렇게 노란색이긴 하지만 일단 연속함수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속함수요. 이어서 그러면 1번부터 볼게요. 자, 1번에 대해서 g1x인데요. 우리 g1x도 보시면 연속함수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fx에 해당되는 녀석도 연속함수, 그리고 g1x에 해당되는 것도 연속함수. 연속함수끼리 곱했으니까 1번은 우리가 항상 연속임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어서 2번 볼게요. 자, 2번은 g2x인데요. 자, 어디에서 불연속이면 0에서 불연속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확인해 볼게요. 자, 이런 해석입니다. 현재 y는 fx 곱하기 우리가 g2x를 볼 건데요. 앞에도 잠깐 나왔지만 이런 전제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요 fx는 현재 실수 전체에서 연속임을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자, g2x에 대한 해석을 봤더니 어디에서 불연속이냐면 x equal 0에서 불연속입니다. 우리가 그럼 이 녀석을 빠르게 곱한 녀석, 요 두 개를 곱한 게 빠르게 연속성임을 확인하는 방법이 뭐였죠? 자, 불연속인 지점을 연속함수에 대입하는 거죠. 곧 F0을 확인해 주면 되겠네요. 자, 우리 F0이 얼마임을 확인할 수 있겠죠? 0임을 확인할 수 있겠죠? 이 녀석이 0임을 확인했어요. 그러면 이 곱한 함수도 우리가 연속임을 빠르게 체크할 수 있고요. 그래서 3번. 자, 3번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2번처럼 우리가 해석을 해주면 y는 fx 곱하기 g3x에 대한 해석인데요. 이번에 g3x는 2에서 우리가 불연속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원래도 이것도 제가 동그라미 2번처럼 해석을 한다면 아까랑 똑같은 해석을 추가할 수 있어요. fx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임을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g3x가 x equal 2에서 우리가 불연속임을 좌표 평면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것도 빠르게 어떤 방법을 하나 확인할 수 있냐면 바로 2에서 불연속이니까 이 녀석을 연속함수에 대입하는 거죠. 즉 f 우리가 2를 확인하는 거네요. f2를 확인했더니 이 값도 우리가 얼마임을 확인할 수 있겠죠? f2도 0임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0임을 확인됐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리가 얘도 연속이다. 그래서 2번과 3번, 1번까지 전부 다 연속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다만 지금 이 문제는 요 2단원 연습 문제에서 계속 요 상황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왜 그런지 제가 하나는 한번 식으로 풀어볼게요. 자, 제가 그 동그라미 2번을 왜 이렇게 이 g2x가 불연속인 지점을 연속함수 fx한테 대입했을 때 그 결과가 0이면 곱한 녀석도 연속함수인지는 제가 요건 한번 여러분들 요 문제에서는 확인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동그라미 2번만 한번 확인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럼 연속성을 확인할 거니까, 자, 저는 뭐 할 거냐면 y는 fx 곱하기 g2x에 대해서 x equal 0에서 연속성을 한번 확인해 볼 겁니다. 그럼 함수값 먼저 봐야 되겠죠? 그럼 f0 곱하기 g2 0이 되겠네요. 자, g2 0은 2가 되겠지만 f0이 0이 되니까 곱한 게 0 여기까지. 이어서 극한값 봐야 되겠죠? Limit x가 그럼 0으로 갈 때 fx 곱하기 g2x가 들어갈 건데 좌극한, 우극한 우리가 나눠봐 주면 되겠네요. 자, 좌극한. Limit x가 0으로 좌극한 들어갈 때 fx 곱하기 g2x 볼게요. 자, 그러면 자, fx 0에 대한 좌극한은 0이 될 거고요. g2x 0에 대한 좌극한은 1이 되겠죠. 0 곱하기 1이니까 0. 이어서 두 번째 limit x가 0으로 우극한 들어갈 때 fx 곱하기 g2x 볼게요. 그러면 0에 대한 우극한이니까 이번에 0에 대한 우극한은 fx는 0이 되겠죠. 자, g2x는 0에 대한 우극한이면 3이 되겠네요. 0 곱하기 3이니까 0. 그래서 지금 확인하시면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이 전부 다 0이었어요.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돼버리냐면, 자, 지금 보세요. 자, f0과 그리고 fx의 0에 대한 좌극한, fx의 0에 대한 우극한, 이게 다 얼마가 돼버렸죠? 0이 됐죠? 그러니까 g20와 g2x의 좌극한과 g2x의 우극한 값이 서로 다르더라도 그 지점에 대해서 연속함수가 함수값 내지는 극한값을 모두 0을 가져버리면 곱해서 다 0이 돼버리기 때문에 연속성을 유지된다고요. 이게 동그라미 2번과 동그라미 3번에서 동일한 성질이고, 제가 그거를 아까 있던 문제랑 지금 2-11번 동일하게 빠르게 확인했던 겁니다. 자, 2-12번 볼게요. 자, 2번 문제는요, 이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확인해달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y는 절대값 fx가 x equal 0에서 연속이면 그냥 fx도 x equal 0에서 연속일 거냐? 자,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요 녀석은 우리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해석은 제가 적당한 그 반례를 통해서 거짓임을 한번 확인해 보는데 잘 보세요. 자, 제가 fx한테 이런 식으로 한번 줘볼게요. 자, fx한테 1과 마이너스 1, 요 녀석은 x가 0 이상, 요 녀석은 x보다 작다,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끌고 들어가 보죠. 자, 이렇게 끌고 들어가면, 자, 제가 그래프를 한번 따져볼까요? 자, 멀쩡한 fx 그래프를 그리면 이 녀석은 어떻게 생겼냐면요. 자, 0을 기준으로, 자, 0 미만에서는 마이너스 1에 대한 해석을 가질 거고요. 0 미만에서는 마이너스 1, 그 0 이상에서는 1에 대한 해석을 갖겠죠. 이렇게 될 거예요. 이 녀석의 y는 fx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어서 요 그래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 자, 바로 y는 절대값 fx의 그래프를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우리 그러면 자, 빨간색 y는 fx에 대해서 제가 뭘 그릴 거냐면 y는 절대값 fx 그래프를 그릴 거거든요. 자, 빨간색을 기준으로 우변 전체의 절대값은 어떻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x축 아래를 접어 올려주면 되겠죠? 그러면 요 밑에 있는 빨간색에 접어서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되고 요 빨간색은 사라지겠죠. 여기까지. 상황이 됐나요? 그러면 자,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는 연속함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래 fx 빨간색은 불연속함수임을 확인했었죠. 요게 대표적인 반례가 돼요. 그래서 절대값을 씌워서 연속이 된다고 절대값을 뗐을 때 연속이란 이 명제는 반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짓인 명제입니다. 자, 이어서 2번 더 가볼게요. 자, 2번에서는요, 합성을 해서 x equal 0에서 연속이면 그냥 함수도 x equal 0에서 연속이냐? 얘도 제가 한번 반례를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자, fx를 제가 이번엔 두 가지 끌고 들어갈게요. 1과 0, 이 녀석의 x가 0 이상, 이 녀석 x가 0 미만. 이렇게 한번 제가 식을 끌고 들어갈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 전제부터 출발하니까 합성함수에 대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0에 대한 녀석이니까 자, 그 녀석 한번 제가 끌고 들어가 보죠. 자, 그럼 제가 x가 0 이상인 부분에 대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y는 f 합성 fx가 되겠죠? 자, 잘 보세요. Fx가 0 이상인 부분이면 그때에 대한 결과는 1입니다. 그래서 이게 f1이 되겠죠? 다시 1도 0 이상이니까 그 결과도 우리가 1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어서 두 번째, x가 0보다 작은 부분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럼 y는 f 합성 fx에 대한 해석이 될 건데요. Fx가 0보다 작으면 0보다 작을 때 0을 쓰자고 그랬죠? 그럼 이제 이게 f0이 되겠네요. 근데 0은 자, 정의역 범위가 0 이상이니까 얼마? 1이 되겠죠. 여기까지. 상황 쫓아올 수 있겠나요? 먼저 확인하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합성함수에 대해서는 그 결과가 서로 어떤 걸 확인했죠? 같음을 확인했죠? 연속까지 우리가 체크를 했어요. 그럴 때 그러면 fx 그래프가 x equal 0에서 연속일 거냐는 얘기예요. 이 그래프 제가 한번 좌표 평면에 바로 그려볼까요? 이 그래프 좌표 평면에 바로 그리면 x가 0 이상일 때 1, 1이 될 거고요. x가 0 미만이면 0이 되겠죠? 노란색의 y는 fx가 돼요. 이미 fx는 x equal 0에서 불연속임을 확인할 수 있죠. 이게 대표적인 판례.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특정 지점에서 합성함수가 연속이 됐다고 원래 함수도 연속이라는 이 명제는 거짓이 됩니다. 자, 2-13번 볼게요. 자, A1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A2, A3 땡땡땡에서 AN까지 차례대로 대소관계 주어졌어요. 왼쪽 값일수록 더 크고요. 저럴 때 x-a1분의 1 플러스 땡땡땡 x-an분의 1는 0. 요 방정식의 자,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까지가 우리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좌변을 통째로 fx라고 할게요. 좌변을 fx, x-a1분의 1 플러스 땡땡땡 x-an분의 1 이 좌변을 fx라고 하고요. 잘 보세요. 자, 새로운 식 제가 gx를 잡을 건데 gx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요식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꼴을 다 곱할게요. 즉 무슨 얘기냐면 x-a1 곱하기 x-a2 곱하기 땡땡땡 x-an 이 녀석과 fx를 곱한 걸 제가 gx라고 놓을게요. 자, 그럼 하나씩 생각해 볼게요. 자, x-a1 곱하기 x-a2 곱하기 땡땡땡 x-an을 fx에 곱할 건데 첫 번째 요 항에다가 이만큼을 먼저 곱해주는 거예요. 하나씩 곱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요거 현재 A1부터 AN까지 있으니까 N차식입니다. N차죠, N차. 자, 근데 그 녀석을 x-a1분의 1한테 이 빨간색을 그대로 분배를 해주면 최초의 x-a1이 사라지니까 요만큼만 남겠죠. 요 녀석만 남을 거예요. 즉 인수가 n-1개가 남을 겁니다. 이어서 빨간색 밑줄을 두 번째 녀석한테 곱해주면 x-a2가 소거되면서 x-a1과 x-an까지 인수 쪽 마찬가지로 n-1차가 살아남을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 빨간색을 마지막에 있는 x-an한테 분배를 해주면 x-n, x-an 소거될 거니까 이어서 마찬가지로 n-1차 인수만 살아있겠죠. 여기까지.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전체, 이 gx 전체요. 이 gx 전체는 우리가 뭐라고 확인할 수 있냐면 n-1차 다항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n-1차 다항식. 여기까지 쫓아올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쫓아온 상태 제가 뭐 할 거냐면 쭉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대입할 거냐면, 자, 제가 G A1, A1부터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자, 잘 보세요. 자, 그럼 A1을 대입하면, 자, 이 녀석을 분배했을 때 x-a1이 들어있는 인수가 붙어있는 항들은 다 0이 될 거고요. A1이 없는 녀석만 살아있겠죠. 그럼 A1이 없는 녀석이면 요거 없는 녀석에 대한 해석만 살아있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다 A1을 대입하면 A1-A2 곱하기 A1-A3 곱하기 땡땡땡 A1-AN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어서 하나 더 해볼게요. 자, GA2를 해볼게요. 자, 그럼 GA2는 x-a2라는 인수가 들어있는 부분은 다 0이 돼서 사라질 거고요. x-a2가 소거된 부분에만 대입할 수 있겠죠. 그 녀석한테 대입해주면 a1-a2 곱하기 a3- 다시 a2- a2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자, a2-a1 곱하기 이어서 a2-a3 곱하기 땡땡땡 a2-an 여기까지 우리가 식이 살아남아 있을 거고요. 자, 이어서 제가 한 번 더, 자, GA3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자, A3를 대입하면 이번에는 x-a3가 들어있는 인수들은 다 소거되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남은 녀석만 정리해주면 a3-a1 곱하기 a3-a2 곱하기 땡땡땡 a3-an 이런 식으로 식이 살아남아 있겠네요. 그래서 이거를 A1부터 AN까지를 다 대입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 상태에서 그 결과를 우리가 한번 추론해보죠. 이게 전부 다 A에 대한 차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A1이 가장 크고 A2가 그 다음 A3가 그 다음이 되겠죠. 자, 잘 보세요. 그럼 A1이 제일 커요. 자, 제일 앞에 전부 다 제일 큰 게 들어있기 때문에 얘들은 전부 다 양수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요 A2 볼게요. 자, A2는 A1 빼고 나머지보다는 다 커요. 그러면 여기 A2에서 자기보다 큰 A1을 뺀 부분만 음수, 나머지는 양수가 되겠죠? 그럼 곱하면 음수. 자, 이번에 A3는요. A1이 자기보다 크고 A2가 자기보다 커요. 나머지는 다 양수가 되겠죠? 그러면 음수 두 개가 곱해져 있으니까 이 녀석의 양수. 이런 규칙성을 확인할 수 있어요. 즉, A1부터 쭉 대입을 했을 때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이런 해석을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어떤 해석을 끌고 들어갈 수 있냐면, 자, 이 gx는 0이라는 방정식이요. 자, gx는 0이라는 방정식을 제가 체크했을 때, 자, 수직선으로 한번 가볼게요. A1, A2, A3, A4, 땡땡땡, AN-1, AN 이런 식에 대한 값을 한번 설정을 해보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A1을 대입한 결과가 양수였어요. X축 위에. A2를 대입한 결과가 음수였어요. A3를 대입한 결과가 양수고요. A4를 대입한 결과가 음수입니다. 이런 식으로 음과 양이 서로 반복이 돼요. 여기까지. 다 쫓아올 수 있겠죠? 자, A1이 뭐 짝수인지 음수인지, N이 제가 짝수인지 음수인지는 몰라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냥 일반화시켜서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gx를 무슨 식으로 잡았냐면 n-1차 다항식으로 해석을 했죠. 다항식이라는 건 실수 전체에서 연속에 대한 해석이 돼요. 그럼 다항식에 대한 해석 우리가 끌고 다니는 그래프가 이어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이런 식에 대한 그래프 개형을 우리가 실제 식을 끌고 들어올 수 있겠죠. 이 정도까지. 맞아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gx에 대한 결과를 뭘 확인할 수 있냐면 a1과 a2 사이에 해가 하나 존재하고요. 이거 x1이라고 할게요. A2랑 A3 사이에 해가 하나 존재하고요. 이거 x2라고 할게요. A3랑 A4 사이에 해가 하나 존재하고요. 이거 x3라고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an-1과 an 사이에 들어있는 해는 xn-1이라고 해보죠. 여기까지. 그러면 자, gx가 n-1차인데 그 해가 현재 우리 몇 개 있음을 확인할 수 있겠죠? X1부터 xn-1까지니까 n-1개 있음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에 있는 논리구조니까 잘 들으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 gx는 0이라는 방정식의 해는 x1, x2, x3 땡땡땡 xn-1까지의 해를 갖는다고요. 여기까지 쫓아올 수 있겠죠? 자, 근데 지금은 gx의 해가 x1부터 xn-1까지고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 그 gx한테 실제 구성원이 요 fx가 해가 몇 개 있는지가 궁금한 거예요. 그럼 잘 보세요. 여기 들어있는 x1부터 xn-1이 요식 전체를 0을 만드는 녀석인데 잘 보세요. x1부터 xn-1은 전부 다 an의 사이에 들어있는 녀석들이에요. A의 사이에 들어있는 녀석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녀석들은 그 누구도 AK, 즉 A1부터 AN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고요. 그러니까 상황 이해돼요? 자, A로 구성되는 녀석과 X로 구성되는 녀석은 서로 달라요. 여기까지. 자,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GX가 0이 되는데 요 빨간색 밑줄 때문에 0이 된다면 그 X는 A1이거나 A2거나 AN이 돼야 되겠죠. 그 녀석 때문에 0이 됐다면. 그런데 지금 이 빨간색 밑줄 때문에 0이 된 게 아니고 결론적으로 누구 때문에 0이 됐다고 볼 수밖에 없다? Fx가 0이 됐기 때문에 전체식이 0이 됐다고 볼 수밖에 없다고요. 한 번 더 정리할게요. Gx를 0을 만든 녀석이 x1부터 xn-까지인데 이게 x1이고 이게 x2, x3예요. x2가 a2와 a3랑 다르고 x3도 a3랑 a4랑 다르다고요. 예를 들어서 이 x1부터 xn-1이 a1부터 an까지의 값과 똑같았다면 빨간색 밑줄의 인수 때문에 그 gx는 0이 됐겠죠. 근데 다시 한번 이 x1과 x2와 x3는 빨간색 인수를 0을 만들 수는 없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누구 때문에 0이 됐냐면 fx가 0이 됐기 때문에 0 곱하기 빨간색 밑줄에서 gx도 0이 됐다고 판단 가능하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 해석 어떻게 들어올 수 있냐면 fx는 0이라는 녀석의 방정식의 그 해가 x1, x2 땡땡땡 xn-1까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해는 n-1개가 있다라고 우리가 방정식의 해의 개수를 판단할 수 있겠네요. 자, 2단원의 마지막 문제 2-14번 볼게요. 자, x1, x2 땡땡땡 xn이 전부 다 0 이상 1 이하의 원소가 되겠네요. 여기가 체크할 수 있을 거고요. 자, n분의 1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절대값 x-xk가 2분의 1, 요식을 만족하는 x가 자, 폐구간에서 존재함을 확인하시오. 폐구간 0부터 1까지에서 존재함을 확인하시오. 폐구간이고 닫힌 구간.
자, 제가 이렇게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이 식의 좌변을 제가 함수 fx로 설정할게요. 그럼 fx는 n분의 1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절대값 x-xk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일단 fx가 이렇게만 놓으면 어떤 녀석인지 잘 감이 안 오니까 제가 시그마를 한번 다 풀어볼게요. 자, 시그마 k 1부터 n까지 대입해보죠. 그럼 이 녀석은 n분의 1이고요. 자, 전체 크게 묶어주고 자, k한테 1부터 대입하면 절대값 x-x1 플러스 절대값 x-x2 플러스 절대값 x-x3 플러스 땡땡 절대값 x-xn 여기까지 되겠네요. 여기까지 값이에요. 그럼 자, 그래서 요 녀석 제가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요 녀석 fx가 어떻게 생긴지를 제가 좀 추론해 보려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 이렇게 1차식의 절대값이 있어서 여러 개 붙여놓은 거 수상화에서 예를 들면 이런 거 배운 적 있을 거예요. 자, y 예를 들어 절대값 x-1 플러스 절대값 x-1 혹시 요거 그래프 그렸던 거 기억나나요? 요거 대략적으로 제가 그래프 그리면 여기에다 x한테 1을 주고 여기한테 x한테 2를 주면 자, 그래프 대략적으로 우리 어떻게 생긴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아마 그래프 그렸던 거 해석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녀석에 대해서 이게 절대값 그래프라고 봤을 때 이거 다 뭐가 되는 거죠? 그런 구간들이 더 많을 뿐이에요. 그러면 이런 예를 통해서 제가 간단하게 해석하면 우리가 이 지금 방금 우리가 위에 있는 y는 fx는 어떤 함수임을 확인할 수 있냐면 연속 함수까지는 우리가 체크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전부 다 그리지 않고 간단한 예만 제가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1차로 절대값이 여러 개 나열된 녀석은 연속함수이구나. 이렇게 쫓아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fx가 연속함수에 대한 해석을 한 상태에서 제가 두 가지 값에 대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F0을 한번 체크해볼게요. F0. 그러면 자, 위에 식으로 가죠. F0. F0이라는 건 x한테 0 대입했으면 여기한테도 0 대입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실제 그 식은요. N분의 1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x에 0 대입했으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xk 여기까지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네요. 자, 이어서 제가 뭐 하나 더 확인할 거냐면 F1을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F1은 n분의 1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x한테 1 대입했으니까 절대값 1-xk 여기까지 제가 식 끌고 들어올 수 있어요. 상황 체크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체크했을 때 우리 해석은 뭐냐면요. 자, 제가 이 F0과 F1을 한번 더해 볼게요. F0과 F1을 더하면 두 개를 변변끼리 더하겠다는 얘기죠. 시그마로 제가 묶어버릴게요. 그러면 n분의 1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이 식을 묶어주면 절대값 마이너스 xk 플러스 절대값 1 마이너스 xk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절대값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자, n분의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자, 괄호 열어주고요. 자, xk부터 볼게요. 자, a1부터 an까지는 0 이상 1 이하입니다. 0 이상 1 이하, 0을 포함한 양수가 되겠네요. 거기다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붙어 사라지면 자, 그냥 xk로 빠질 거고요. 그럼 1-xk는 우리가 음수에 대한 해석을 잡아주시면 되겠죠. 절대값 다시 양수에 대한 해석을 잡아주시면 되겠죠. 절대값 그냥 풀릴 거니까 플러스 1- xk 여기까지. 그러면 xk, xk 사라지겠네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1만 남았으니까 요 뒤가 n이 돼서 n분의 1 곱해지면서 1 여기까지 우리가 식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식을 끌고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식을 끌고 들어오면 그 다음 해석은요, f0 플러스 f1이 1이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쫓아올 수 있겠죠. 자, 그럴 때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자, 여기를 만족하는 x가 존재함을 확인하라고 했거든요. 자, 제가 좌변을 뭐로 해석했죠? fx를 해석했죠. 그럼 저 식을 다시 쓰면 fx가 2분의 1 되는 걸 찾아달라는 얘기예요. Fx가 2분의 1이다. 자, fx가 2분의 1을 확인해주면 자, 2분의 1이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fx 빼기 2분의 1은 0. 요 방정식의 해가 존재함을 확인해달라는 얘기죠. 여기가 상황 쫓아올 수 있겠죠. 그러면 요 방정식의 해를 제가 저 구간 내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래서 x한테 한번 0을 대입해보죠. 자, x한테 0을 대입하면 f0 빼기 2분의 1에 대한 해석이고요. x한테 1을 대입하면 f1 빼기 2분의 1에 대한 해석이에요. 잘 들으세요. 자, 우리가 어떤 전제를 잡았냐면 f0 플러스 f1이 1에 대한 해석을 이미 잡아놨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게 잘 보세요. f0이 2분의 1보다 크다면 자동적으로 f1은 2분의 1보다 작아야 되겠죠? 두 개 더해서 1 돼야 되는 거니까. 하나 더. f0이 거꾸로 2분의 1보다 작다면 f1은 2분의 1보다 크다에 대한 해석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첫 번째에서 2분의 1이 넘어가면 f0 빼기 2분의 1이 0보다 클 때 f1 빼기 2분의 1은 0보다 작다. 그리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f0 빼기 2분의 1이 0보다 작으면 f1 빼기 2분의 1은 0보다 크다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내용으로 돌아와서 f0 빼기 2분의 1과 f1 빼기 2분의 1의 서로 부호가 다르다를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f0 빼기 2분의 1과 f1 빼기 2분의 1의 부호가 서로 다르면 우리가 어떤 해석을 할 수 있겠죠? fc-2분의 1은 0을 만드는 그 x equal c가 구간 어디에서 존재한다? 열린 구간 0에서 1 사이에서 반드시 존재한다. 그럼 확인할게요. 그러면 요 식을 0 만드는 값이 0 초과 1 미만에선 존재한다고요. 0 초과 1 미만. 근데 문제를 보시면 나한테 어느 구간에서 존재함을 확인하랬냐면 자, 닫힌 구간이요. 닫힌 구간이 의미하는 게 뭐죠? 0 이상 1 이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방금 여기에서 사이값 정리를 통해서 0 초과 1 미만까지는 확인을 해놨죠. 그럼 이제 누구누구 확인해 주면 되겠죠? 0과 1일 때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0과 1일 때. 자, 그러면 0과 1에 대한 해석은 곧 뭘 의미하는 거예요? 즉 나한테 요거 녀석을 기준으로 F0과 F1이 둘 다 얼마면 2분의 1이면 F0과 F1이 둘 다 2분의 1이면 그럼 확인해 볼까요? F0과 F1이 둘 다 2분의 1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얼마가 되면 확인 가능하겠죠? 1 되면 확인하겠죠. 그럼 내가 0과 1도 이 식을 만족하는 녀석으로 체크를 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아까 열린 구간에서 0과 1까지 확인했으니까 닫힌 구간에 대한 해석으로 이 사이값 정의 플러스 닫힌 구간에 대한 해석을 실제 제가 대입을 해서 확인해 준 거죠.